얘는 아이템을 누르고 있는 거고, 얘는 이제 브레이크를 누르고 있는 거야. 알겠어? 아, 요 정도 고기방패 하고 있으면 이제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가지 말자. 자석 빨렸으니까. 천사네. 1등도 눈앞에 있긴 하네요. 이러면 제가 해줘야 되는 건 백미사일입니다. 백미 써서 1등한테 최대한 스트레스를 계속 던져줄게. 자, 이럴 때 백미. 쉴드가 없잖아요, 뒤에. 제가 계속 때려서 알잖아요, 쉴드 없는 걸. 그래서 요럴 때 백미 쓰는 겁니다. 자, 백미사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손가락 알려드릴게요. 손가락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two finger. 본인이 게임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미사일 먹었어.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바꿔. 이거 왼손이야, 지금 이게. 이거 왼손이고 얘가 오른손이야. 오른손 내가 이거 템 이렇게 누르잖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템 브레이크 드리프트 이렇게 누르잖아요. 세 개로 턱턱턱턱턱턱. 왼손은 이거 왜 좌우밖에 안 누르잖아, 좌우. 그러면은 이거 파지법을 바꿔야 돼. 이렇게 여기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폰을 한 손을 들고 있는 거야. 이렇게 폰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핸드폰을. 지금 폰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렇게 게임하잖아. 그래, 이렇게 한 손 잡아. 따라해. 지금 뭐해? 핸드폰 잡았으면 따라해. 뭐해? 가르쳐 주잖아. 손가락 바꿔. 지금 따라하라고. <laughs> 이렇게 잡았지? 이렇게 잡고 있지? 이렇게. 그럼 이제 뭐 할 거야? 얘로 미사일 써야 될 거 아니야. 이제 버튼 3개 다 쓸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해돼? 이제는 이 화면을 이렇게 누를 거라고요. 이렇게 세 개를. 일단 손가락을 이렇게 바꿀 겁니다. 이거 이해 가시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자, 봐봐. 가잖아. 자, 손가락 왼손으로 잡고 있지? 지금 핸드폰 한 손으로 들고 있잖아. 이렇게. 그럼 이제 방향키만 누를 거예요. 방향키만. 방향키 하나만 이렇게 누르고 있을 건데 브레이크를 누르면서 드리프트를 동시에 눌러야 돼. 이게 포인트야. 이거를 둘이 같이 눌러야 돼. Alt F4 누르면 컴퓨터 인터넷 꺼지는 거 알아요? Alt F4나 Ctrl W를 누르면 다 꺼집니다. 그런 식으로 동시에 누르는 게 포인트고, 자, 핸드폰 왼손으로 잡고 있다면 두 개를 눌러서 뒤로 돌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 손가락은 어떻게 되냐? 바로 이 두 손가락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아이템을 누르고 있는 거고, 얘는 이제 브레이크를 누르고 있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그래서 핸드폰을 이렇게 잡고 있고, 얘로 아이템을 누를 거고, 알겠어? <laughs> 얘는 브레이크를 누르고 있을 거라고. 알겠냐고. <laughs> 알겠냐고. 자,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 이렇게 누르고 있고, 두 개 누를 거야. 브레이크를 꼭 누르고 있는겨. 그리고 미사일 가운데 손가락을 눌러요. 아이템.
이렇게. 자, 이렇게 뒤로 가고 그냥 이렇게 눌러요. 다시 돌아오려면 다시 또 누르고 이렇게 돌아오고 이렇게 돌아오고. 이해 가? 이거 한번 해보라고. 자, 어떻게? 자, 핸드폰 어떻게 잡어? 자, 1단계 핸드폰 이렇게 잡고 있지. 아, 이게 미사일 먹었다. 뒤로 쏘고 싶네. 핸드폰 이렇게 한 손으로 잡아. 이렇게 받침대가 되는 거야. 얘가 받침대가. 얘로 이렇게 핸드폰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두는 거예요. 어? 노브랜드. 난 진짜 무과금이니까 노브랜드 딱. <laughs> 핸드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응? 느껴져? 아이, 광고하는 거 같잖아 자꾸. 아이, 왜 어떻게 잡아야 돼? <laughs> 어딜 가든 그냥 어? 자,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잡으라고. 이러고 이제 손가락 이렇게 얘로 브레이크, 이걸로 브레이크, 이걸로 아이템. 알겠어? 이걸로 브레이크 아이템. 그래서 이걸로 딱딱 누르고 브레이크는 꾹 누르고 있고, 다시 돌아올 때는 또 똑같이 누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돼. 반대로. <laughs> 무과금 노브랜드 웃기다고요? <laughs> 자, 봐봐. 그냥 이렇게 한쪽만 누르고 있어. 하나만 누르고 있다가 뒤로 돌아요. 미사일 쏴. 다시 돌아와. 쏴! 돌아와. 이해 가? 가잖아. 쭉 하나만 눌러. 쫙 쏴! 돌아와. 가잖아. 쏴! 돌아와. 이해 가지? 이 돌아오는 건 연습해야 돼. 돌아오는 건 머릿속으로 안 돼. 이거 이해시키려고 하면 어지러워져. 이거 본인이 해봐야 돼. 이거는 안 하고 말하지 마. 해보고 말해. 해보고 물어봐. 이해가 됐다. 그럼 해보세요. 응? 이거 계속 차를 돌려봐. 이렇게. 애가 이상해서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이게 세 개를 동시에 누르는 게 포인트라고. 이해가요? 나도 어지럽다. 상대를 체크 안 했는데 드래곤이야 있겠죠? 우리 팀 역시나 튕겼구나. 진짜 인터넷 상태가 매우 안 좋은가 보네. 네. 보시면 황금미사일이랑 황금 번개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조금 확률이 덜해진 것 같아요. 느낌상. 체감이 좀 된달까? 살짝 템이 잘 안 이거 막 자석이랑 이런 게 잘 안 나오는 게 느껴지는 느낌. 드래고니아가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계속 줘보겠습니다. 우리 팀 황금물, 얼음물도 갖고 있고 아직은 좀 버틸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릴리등 딱 붙어 있어가지고 좀 여유로워. 당장은 황금 자석도 잘 안 나오고 있네요. 지금 보면 여기가 아주 몸이 약한 분들이시군요. 그래서 뒤에서 계속 괴롭혀야겠다. 미사일 하나 버린 거니? 다? 그러네. 전사 써주면은 뭐야, 살아 돌아왔어. 우리 플라워 친구. 인터넷 마팅이 갔다가 전사 하나 뽑았는데요? <laughs> 움직이는 거 봐라. <laughs> 대단하네. <laughs> 대단하네. 움직이네, 움직여. 아, 요 정도 고기방패 하고 있으면 이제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가지 말자. 자석 빨렸으니까 전사네.
천사요?
상대 거였구나. 이제 얘기를 안 해주시길래 그렇군요. 얘기해주면 우리 건지 아닌지 파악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들고 있으면 전사 빌딩을 할 것 같긴 했습니다. 끝나면 내려야겠죠? 똘똘하게. 그러면 번개까지 넣어주면서 많이 힘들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끝났다. 좋아. 잘했어, 잘했어. 명중 실패가 자주 뜬다. 이거 나 정신 좀 차려야겠다, 그쵸? 명실이. 우리 명실이를 좀 신경 써야겠어. 작업을 하던지. 일단 첫템 먹는 거 보고 판단할게요. 먹지 못했으면 자석을 찾는 게 또 베스트긴 하지. 자, 순간이동 먹어놨으니까.
플레임도 방어가 되고 상대는 구름이 들어가서 아마 빅토리도 있었거든요. 빅토리. 여기서 멈춰있으면 안 돼요. 먼저 올라가서 템을 좀 먹어보세요. 근데 또 너무 놓치면 안 되니까 좀 쫓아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큰일 났다. 다 잡혔네. 우리 팀 빼고 쏙 다 잡혀버렸어요. 다 잡혀버려서 번개를 맞았다는 건 쉴드가 없다는 건데 조금 기다렸다가 계속 때려보겠습니다. 1등은 올리칼레이도 확률이 높아요. 지금 구름을 좀 쓰면서 도망을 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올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뒷순위 분들은 보니까 쉴드가 없는 카드들이어서 계속 때려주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 계속. 이러면 2등 순위까지 잘 올려놨지. 물폭탄 너무 잘 들어가고 있다. 지금 잘해준다 진짜로. 좋은데 좋은데. 자석 써서 자석 어디 갔니? 1등도 눈앞에 있긴 하네요. 이러면 제가 해줘야 되는 건 빽미사일입니다. 백미 써서 1등한테 최대한 스트레스를 계속 던져주게. 쉴드 없애주면서 레인보우 피닉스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 이거 너무 듬직하다. 디즈니언님이신 것 같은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일단 올리랑 저뱀의 싸움. 지금 자석이 있는 올리와 황금 자석이 있는 저뱀. 천사고요. 나도 천사 하나 써주면서 부스터 쓰면서 가면 끝나겠는데? 부스터 쓰면 끝나잖아. 그지? 2등 들어가잖아. 그쵸? 좋아. 세 번째, 방돌리 이거 핸드폰 얼마나 쓰셨어요? 저 맨날 이걸로 방송하다 보니까 지금 쓴지 한 5년 6년 됐거든요? 근데 막 문자 와요. 핸드폰 자체에서 너 이제 핸드폰 쓰면 다 됐어. 곧 있으면 터질 거야. 막 이러면서 문자 오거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 진짜 핸드폰 터지나요? 저 지금 걱정돼요 지금. 그래서 4년 됐는데? 올해 한 그 정도 된 것 같긴 해요. 저 좀 산지 꽤 됐어요. 이 정도면은 나 얼추 맞지 않아요? 5년 4년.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와, 뿌베님이 템을 아주 야무지게 들고 계시네. <laughs> 드라우니아 있을까? 나 모르고 던졌어. 밀어주고 밀어주고 하나 더 먹고 갈까요? 천사 하나 주면서. <laughs> I'm Enzel. I'm Enzel 실례요. 천사 하나 더 주면서. <laughs> I'm Enzel. I'm 실례요. Yeah. 하나 더, 하나 더. 서비스. 천사네요. 24로 넘어갑시다. 근데 짝수 시리즈가 좋다고들 해요. 왜냐면 홀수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테스트용? 짝수로 가기 위한 테스트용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서 저는 <laughs> 홀수는 절대 사는 게 아니라고 짝수를 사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핸드폰 살 때는 그렇게 사라고 하더라고요. 야 가장, 야 가장, 야 물도 맞추고, 야 가장 물 맞췄으니까 우리 팀이 가장. 엉? 오잉? <laughs> 왜? 황금실드 갖고 계셨잖아요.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라? 나 황금실드 그렇게? 좀 많이 도와드린 것 같아. 그쵸? 홈 TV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붐 붐. 자, 이럴 때 백미 쉴드가 없잖아요. 뒤에 제가 계속 때려서 알잖아요. 쉴드 없는 거. 그래서 이럴 때 백미 쓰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직선이기도 하고 상대가 쉴드 없는 것도 알기도 하고 그럴 때 1등 바뀌었죠? 때려주고요. 천사 한번. 또 자석도 직진일 때 써주는 게 좋으니까 이게 방향 맞춰놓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laughs> 너 떴잖아요. 쉴드 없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어. 운명이야. 와, 뭐야? 이거 작아진 거? 신기하다. 어쩔 수 없어요. 계속 맞아야 돼. 계속 굴레를 벗어날 수 없어. 내가 봤을 때 드래곤이야 진동파 되게 많다. 힘들겠는데 이거? 1등 슛!
안 맞았어. 쉴드 뽑으면 천사다. 천사TV. 나도 천사TV. 우리 지금 잡혔네? 불공으로? 불공으로? 힘드신가 상황이? 붐! 쉴드는 빼놨어. 역전TV? 헐. <laughs> 쉴드 빼놓으니까 해주시는군요. 멋있네. 짠. 짜라라라란. 짠짠짠. 하나만 더 먹죠? 천천히. 사자타는 좀 느긋하게 해야 돼. 느긋하게. 하나 많이 해주고, 쉴드 하나씩 툭툭 빼주고, 한번 맞았으면 한 번 더 맞아야 되고. 근데 여기 쉴드 빵빵하게 10초 동안 켜져 있으니까 천사도 한번 빼주고, 쉴드 끝나면 한번 더 때려주고, 번개 넣어줄지 말지는 지름길 보고 판단해주고, 플레임 글라스 하나 더 던져주고, 붕. <laughs> 템 하나 먹어주려 했더니 전쟁터네. 여기 난리 났네. 갑자기 나 2등이야. <laughs> 저기 통곡의 다리였나 아무도 못 지나갔어. 자, 이렇게 직진거릴 때 빽미사일 하나 써주고, 붕. 자, 말했죠. 이렇게 써주면 좋다고. 자, 자석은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뭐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 쓰겠습니다 이제. <laughs> 나 쉴드 안 눌렀냐? 안 쓸게요 그럼. 왜냐면 이유가 있습니다. 자석을 먹기 위해서 기다려. 다 지나가실 때까지. 아, 하나 더 먹고 가요. 이렇게. 이게 조여 말아요. 번개로 쉴드를 먼저 빼놔. 그런 다음에 갈겨. <laughs> 너무 잔인하죠. 확인 사살을 하는 거야 이 정도면. 번개로 상대 쉴드를 빼놓고. 왜용 왜용 미사일 왜용 붕. 한 번 더 왜용. <laughs> 전사 한 사발이 왜용. 오른쪽 템 나오잖아요. 물 한 번 써주잖아요. 쉴드 뒤에 없잖아요. 어? 실수했어. 상대 천사잖아. 까비 까비. 없잖아. 천사 뺐으니까. 파리 한 사발이. 좋은데 좋은데. 왼쪽 하나? 주르륵? 하나 더. 근데 또 여기서 뭘 해야 되냐? 또 뭐 해야 되겠지. 기다려. 순위를 기다려. 순위를. 냠냠 냠냠 냠냠. 오, 쉴드가 있네요. 쉴드가 있다는 건 이제 쉴드가 없다는 거거든. <laughs> 쉴드가 있었다는 건 이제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포? 어? 같이 터져요. 너 좋아요. 나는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좋아하면 안 되냐? <laughs> 나도 너 좋아할 수 있잖아. <laughs> 두루강? 어, 역전당하면 어떡해? 이렇게 많이 잘해줬는데. <laughs> 야, 이렇게 잘해줬는데. 나 뒤에 다 잘해줬는데. 이래서 잘해줄 필요가 없다니까 님들. 어? 잘해줘봤자 결국 헤어져요. 잘해줘봤자야. 어려운 거 없습니다. 손가락 한 개씩 쓰다가 두 개로 바꾸는 거밖에 없어. 자, 다시 보여줄게. 손가락을 얘만 쓴다. 엄지만. 얘만 쓰다가 이걸로 바꾸는 거밖에 없어. 한 개, 두 개. 이거랑 이거랑. 이해돼요? 이거. 그러면 이걸로는 이제 이걸로는 아이템을 누르는 거고, 이걸로는 브레이크를 꾹 누르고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 자, 그러면 보여줄게. 하! 따닥! 브레이크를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얘는. 브레이크 계속 누르고 있어. 하! 따닥! 브레이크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그럼 이게 연속된 동작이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따닥! 따닥! 가다가 직진거리 맞춰주고 휙! 따닥!
휙! 따닥! 휙! 이렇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일단 라비 검증 들어갑니다. 뒤졌다. 네, 큰일 났다. 이제 여기 시청자분들 다 뒤졌다. 너는 이제 큰일 났다. 빽미사일 못 쓰기만 하면 들어와봐. 네, 이분은 쓸 줄 아는 것 같아. 그지? 쓸 줄 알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치? 쏜 다음에 돌아올 줄도 알잖아. <laughs> 지금 라비 혼나고 있습니다. 넌 뒤졌다. 너 이제 빽미 쓰는 애들한테 계속 맞아야 돼. 너는 뒤졌다. <laughs> 두 브랜드 물티슈를 꼭 사야 된다고요? <laughs> 돌아. 브레이크 꼭 뒤로 돌고 브레이크. 잠깐만, 뭐지? 이건 뭐가 문제지? 아, 방향키에서도 손을 떼야 돼. 방향키에서도 탁 돌자마자 브레이크만 누르고 있어야 돼. 돌자마자. 이것도 그렇지. 그거야. 브레이크 계속 눌러. 손 떼지 말고 계속 브레이크 눌러. 계속 돌아봐. 한번 빙글빙글 돌아봐. 해봐. 가다 미사일 먹고. 자, 직선거리 맞춘다. 그렇지. 브레이크 꼭. 브레이크 어디 갔어? 브레이크 누르고 있으라고. 브레이크. 자, 돌아. 브레이크. 아니, 뭐해. <laughs> 뭐해. 뭐하냐? 아유. 직선 맞추고. 아, 일단. 약간 그거야. 그러면 이제 미사일 쏘는 것까지만 딱 하면 끝이야. 거기서 쏘고. <laughs> 머리에서 뇌정지 오지게 오는 것 같아 지금 이 친구. 너도 못하면 그냥 여기 백호 조교가 그냥 발톱 때 10년치 매기는 거야. 큰일 났어. 너 큰일 났다. 너 이제 세균 덩어리 감염될 준비해라. 큰일 났다. 한번 볼게 내가. 백호의 손톱 때 10년 먹은 거 얼마나 잘 먹는지 보자고. <laughs> 벌써. 자, 미사일, 미사일. 그렇지. 기다려. 2등 미사일 찾아야 될 거냐. 그렇지. 찾았어. 직진 맞춰주고 뒤로 돌아. 뒤로 돌아. <laughs> 와, 빠르네. 잘하네. 야, 근데 이러면 타겟팅이 잘 안 될 텐데. 너무 빨라서. 타겟팅을 잡고 쓰는 게 좋은데 너무 빨라. 이거 너무 빨리 돌아와. 이러면 한 60%를 실패해요. 한번 더 해봐. <laughs> 이거만 실패하잖아. 벽에 박는 게 그게 무슨 뺑미냐고. 그러면 안 돼. 60%, 이건 실패. 너 그러니까 발톱 때 맞은 거 아니야 방금. 너 큰일 났어. 너 이제 맹장 깨야 돼. 큰일 났다. 빽미 못하면 맹장이랑 장염 걸리는 거야. 큰일 났어요. 어쩔 수 없어. 호랑이 선생님은 쉽게 키우질 않아 너네.
이제 빽미사일 알겠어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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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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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